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아마 큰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똑같이 이렇게 매번 같은 공정을 가지니까 예, 일관성 있게 나오는 거죠.
이거 한번 흔들어 보실래요, 대표님? 이게 전혀 흔들리지 않죠? 아, 이렇게.
저희가 이 수납 공간 자체가 아유, 테이블은 예, 슬라이딩 레일이 되어 있고요.
아, 수납 공간이? 아, 레일이 들어가서. 와, 스타렉스 차박에 칠십 리터 물 들어가는 건 이제 처음인데요.
네. 설거지를 앉아서 할 수 있잖아요.
세수도 가능하겠는데요?
아이고.
이건 전자레인지 기본인가요?
네. 예, 전자레인지 다 기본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 중에서 티비만 저희가 옵션으로 뒀고요.
여기서 티비만 옵션이에요?
예.
네, 바로, 바로 이겁니다. 아, 아마 스타렉스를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아마 큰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자신이 이제 스타렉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를 캠핑카로 좀 구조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한 아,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쓰리디로 설계해서 씨엔씨로 다 깎아서 만든 아, 그런 차박, 예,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보시면 이제 큐브렉 밴이라고 써 있는데요. 어, 큐브렉이라는 회사는 사실 그 견인장치로 굉장히 좀 유명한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차박용 밴, 어, 장치를, 어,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대표님 보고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큐브렉 대표님이시죠? 네.
네, 큐브렉 대표 김동주라고 합니다.
네. 여기 아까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지금 설명드렸다시피 쓰리디로 설계를 다 해서 씨엔씨 제작이죠.
네. 네, 네, 기본, 기본 설계는 쓰리디로 했고요.
네.
어, 저희가 가공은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씨엔씨 기계를 도입해가지고, 어, 일관된 작업으로 하려고 지금 작업 공정을 구축을 했습니다.
네. 자, 보시면 요거 그대로, 요 모습 그대로 이제 스타렉스에 들어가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그럼 스타렉스 아까 설명 듣기로는 밴은 안 된다고 했어요.
저희 제품이 기본적인 모토가 좀 모듈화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장착이 쉽고 좀 일관된 작업을 하기 위한 그 설계적인 기본적인 패턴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밴에는 저희가 적용하기는 조금 힘들었고, 어, 아마 새로 스타렉스가 신차가 나오게 된다면 그 차에는 밴, 승합, 승용 다 적용할 수 있게끔 아마 설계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럼 일단은 이제 승합과 승용 스타렉스만 가능하고, 기존의 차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차를 가지고 오면은 작업이 가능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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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구변이나 형식승인 둘 다 가능하고요. 자작나무 합판이고요.
네.
저희가 자작나무 합판에 저기 오염도, 오염도를 줄이고 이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하기 위해서 에이치피엠이라는 가공법으로 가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식성이나 뭐 여러 가지 내습성, 그 다음에 내열성 이런 데에서 장점을 가지기 때문에 어, 저희가 좀 고가의 돈을 들여서 다 표면을 에이치피엠 가공을 다 한 겁니다.
음. 네, 이렇게 만들었고, 제가 공장으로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저기 저렇게 이제 생산이 되는 건데, 원래 여기가 철공 견인장치를 생산하던 뭐 그런 지금 생각하고 있죠, 그것도?
네네, 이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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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철공이 <laughs> 주력인데 뭐 목공이나 뭐 다르지 않는 게 어차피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씨엔씨 기계가 예, 예, 예.
네. 아, 아 보시면 예, 이렇게 돼 있고 그게 씨엔씨죠. 아,
그래서 제가 똑같은 패턴을 기계가 똑같이 이렇게 매번 같은 공정을 가지니까, 예, 일관성 있게 나오는 거죠.
아, 깎아주고
네.
깎인 게 이제 만들어서,
깎여서 가공이 되면 그에 맞춰서 저희가 여기서 조립을 하는 그 공정이에요. 근데 다른 목공 공장하고 다르게 다른 목공 기계들이 많지는 않은 이유가 저희가 씨엔씨에서 코너 알이랄지 뭐 여러 가지 가공들을 여러 번 해서 가공이 돼서 오기 때문에 다른 장비들이 많지는 않아요.
아, 여기서,
근데 어, 아시다시피 그래도 그 제품 생산하는데 최적화되어 있고요.
아,
씨엔씨로 도면화돼서 작업을 하니까 어느 부분 파셜이 망가지더라도 그 부분만 제대로 파츠 넘버로만 알, 알, 불러주시면 교체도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다 개별로 다 제작이 돼서 다 동일한 사이즈 나온 거잖아요.
정확하게. 네. 네네. 네네.
씨엔씨 설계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 파츠 파츠별로 다 이렇게 만들어서 어, 바로 대리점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 네네. 네. 네네.
네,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건데, 자, 요 모습을 이제 차에 설치한 모습이 밖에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자, 보겠습니다.
네.
이게 여기에 지금 밖에 지금 설치를 하셨는데, 어, A타입과 B타입이 있죠.
네. 예, 예. 네, A타입은 운전석 일 열만 있는 타입이고요.
네.
B타입은 이 열에 시트 하나가, 회전 시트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타입이 B타입입니다.
아, 자, 보시면 요거는 지금 스타렉스 어반.
어반이고요. 뭐 십일 인승, 십이 인승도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그렇죠.
다르진 않습니다.
자, 밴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어반이니까 여기에 이제 승용 시트가 달렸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다 탈착이 되는 거죠.
네네. 제가 기본 설계할 때 최대한 지키고자 노력을 했던 부분들은 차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거를 건들지 않고 최대한 원상을 유지한 상태에서, 왜냐면 구조 변경을 한 나중에 승용으로도 이건 얼마든지 되돌릴 수가 있어요.
네. 음. 어.
다시 시트만 달면 크게 차를 손상시키는 개념이 많지가 않아요.
아, 어, 일단 지금 승용이랑 승합만 되는 이유가 보니까 벤트를 그대로 활용하시네요.
네. 네, 순정, 네네, 네.
에어컨이나 뭐 히터. 네.
제가 무시동 히터의 최대 단점으로 뽑는 거는 그 토출구가 하나일 때거든요. 근데 하나일 때면 온, 그 나오는 곳과 먼 곳의 온도 차이가 심하고 또 열풍이 강하다 보니까 건조한 현상이 되게 발생을 해요.
네. 음, 음,
그래서 최대한 벤트, 벤트를 여러 군데 넣자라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그 부분에서 순정 벤트를 이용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에 저희가 순정 벤트에 저희 무시동 히터를 연결하는 시스템을 제가 저기 적용을 했고요.
네. 음. 네.
네, 요 시스템이 되게 좋아요.
아.
되게 좋은 게 순정 벤트가 요렇게 디귿자로 기본 벤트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벤트가 지나가는 자리들이 기본적으로 따뜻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 고급 카라반에 쓰는 알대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열풍도 여섯 군데로 나눠서 나오기 때문에 강하지 않아요.
네.
근데 되게 온화하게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요건 제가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부분이에요.
지금 보시면 그대로 이렇게 붙여서 들어가서 마감이 딱 됐습니다. 이거 한번 흔들어 보실래요, 대표님? 이게 전혀 흔들리지 않죠? 자, 이렇게 된 이유가 쓰리디 설계를 해서.
차가, 차에 갖고 있는 가장 튼튼한 부분에 레일 부분에 이렇게 볼팅식으로 조립이 돼요.
네. 아, 이렇게. 아.
그리고 가구 자체도 다 끼워 맞추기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백분의 일 밀리미터 공차 범위로 가공해 갖고 넣기 때문에 전혀 흔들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네. 아. 아, 아까, 아까 잠깐 보이죠? 여기 볼트 체결한 부분이, 거기가 원래, 아까 잠깐 보이시죠?
네. 네.
거기 아까.
네네.
보시면 요게 원래 시트에 들어갔던 그 자리잖아요. 그죠?
예, 순정 레일에, 예.
네, 거기에 딱 붙여서 마감을 딱 고정시켜 버린 거네요.
네. 네. 예, 예.
아, 그럼 나중에 이거 풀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풀르고 다시 시트를 넣어도 그냥 다시 또 수납밴이 되는 거죠.
예. 그냥, 네. 네.
수납 공간이?
테이블은, 예, 슬라이딩 레일이 되어 있고요.
아, 레일이 들어가서, 아, 낚시할 때, 네, 낚싯대 같은 거 넣을 때 좋고.
예. 그러니까 요게 지금 초기 버전이기 때문에 좀 짧은데 지금 생산되는 버전은 구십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네. 네. 좀 더 길게.
어, 기본적으로 락이 되기 때문에 주행 중에 빠지거나 이런 위험은 없고요.
음.
그리고 한 손으로도 이렇게 장착 열 수 있게끔 인, 나름 인체공학적으로 <laughs> 설계를 고민했습니다.
음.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외부 샤워기 같은데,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저희가 기본 외부 샤워기 두 군데가 들어가고요.
네.
청수통은 칠십 리터, 아마 스타렉스에서 볼 수 없는 양의 크기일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캠핑을 다녀보면 항상 물하고 전기 부족이 되게 고민스러웠거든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제가 물을 많이 넣어서 <laughs> 예, 여기서 트렁크 텐트 치거나 샤워 텐트 치고 샤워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칠십 리터. 와, 스타렉스 차박에 칠십 리터 물 들어가는 건 진짜 처음인데요.
예, 처음일 거예요, 아마. 제가 아무리 해도 이십 리터, 십오 리터 그렇더라고요.
뭐 많이 들어가야 뭐 이십 리터. 칠십 리터면은 여기다가 이제 그 샤워 텐트 하나 설치해 놓으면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가 되겠네요.
일반 카라반. 네. 네, 샤워하고. 네, 네, 네.
예.
민물 낚시하는 사람들이 낚시하고 오면 몸에 뭐 비린내가 나거나 굉장히 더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 그분들 니즈가 <laughs> 샤워를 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음.
근데 아직 온수까지는 적용을 못했는데 그래도 샤워를, 예, 샤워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예, 예, 대단한 거죠.
네. 아, 온수까지는 아니고, 음. 찬물로만 나와도, 어, 겨울만 아니면은, 네, 충분히 가능.
예, 저희는 여기서 설거지 하고요.
네.
뭐 라면 끓일 때 그냥 냄비에 직접 물 담아가지고 <laughs> 오수는 다 오수통 저기 있고요.
음, 오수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아, 오수통 가지고 다니면서, 네, 반드시 오수는 또 버리면 안 됩니다.
네.
네, 다 모아서 처리해야 되는 거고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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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돼 있고, 아마도 좀 낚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베스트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
예. 저희가 낚시 인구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수납 공간 자체가, 아유, 저거 먼지가 있는데, 수납 공간을 긴 공간을 뽑으려고 한 이유가 뭐냐면, 낚싯대를, 낚시 가방이나 그 다음에 이런 테이블, 의자 요런 거 넣었을 때 이런 긴 공간들이 필요해요.
아, 이렇게. 아. 네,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이 조그만 조그만 여러 공간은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거기에서 긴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낚시 인구들한테 최적화되게끔 제가 만들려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수납 공간도 휴버가 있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낚시 가방 사이즈를 제가 다 인터넷에 검색해서 가능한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했어요.
예. 음.
근데 워낙 칠십 리터에 뭐 배터리에 인버터에 주행 충전기에 뭐 다 넣으려고 보니까 되게 빡빡한데 설계 과정만 한 삼 개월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자, 어, 외형은 전혀 건드린 게 없으시죠?
네.
예. 위에 가로바는 뭐 따로 설치하신 것 같고, 그대로 어반 승용.
네. 예, 저희는 일 년도 아예 건든 거 없고, 예.
예, 일렬도 안 건드렸고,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도 건드린 게 없고요. 운전석 쪽은 전혀 없고, 여기서부터 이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여기도 샤워기가 또 있고요.
여기도 외부 샤워기가 있네.
네.
음.
왜냐면 뒤쪽에서만 <laughs> 생활하는 거 아니니까 어닝을 치면 이쪽에 네.
아, 옆에서도. 예.
만약에 테이블이 설치된다든지 뭐 한다고 하면 이쪽에서 또 필요할 것 같아서 그냥 욕심껏 넣었어요, 제가.
그렇죠. 예, 예. 아, 이렇게 해서 또 외부 샤워기가 들어가고요.
예. 예.
칠십 미터 같이 쓰는 겁니다, 탱크는.
네. 네, 탱크는 다 같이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여기가 이제 전자레인지 뭐 이런 건가요?
네. 네, 여기는 냉장고 사십 리터 냉동고가 들어가고요.
네. 아, 예.
<laughs> 예.
요게 지금 배터리가 기본 장착이 몇 암페어인가요?
이백사십 암페어입니다.
인산철 기본 장착 이백사십 암페어.
네. 기본 장착. 네.
스타렉스 차박이 이백사십 암페어.
예. 예.
배터리는 어디 들어가요?
배터리는 여기 들어갑니다.
아, 좀 보여줄 수 있으세요?
제가 이 배터리 공간을 아까 그 낚시
음.
공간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빡빡하죠?
아, 이렇게. 네. 요거 시제품이라서 지금 전원장 전선들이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아, 아니, 전선은 저희가 개발 과정이다 보니까 조금 긴데 중간에 끊어서 할 수가 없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요게 약간의 캠 통신값이 들어가는 데이터 케이블들이 있어요.
음. 아, 이게 무트야. 아, 자를 수가 없구나.
그래서 그걸 함부로 끊어갖고 연결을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서, 차후에 여기가 지금 보시면 주행 충전기, 인산철 배터리, 음.
음.
인버터가 있는데, 요걸 올인원 제품으로 요 사이즈에 딱 맞게 지금 이름 있는 업체에 저희가 개발 의뢰를 해놨어요.
음.
갖고 올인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배선 딱 한 세 가닥 정도밖에 안 보일 거예요.
음. 깔끔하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네네.
야, 이거는 저희가 개발 차량이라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쪽을 보시면 이제 여기 유에스비 충전기라던가 아울렛, 네, 아, 들어가 있고.
아울렛 다 있고요. 예, 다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원래 전공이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산업 디자인을 좀 전공을 했어요.
네.
<laughs> 근데 그 소비자들이나 이 사용자들 그 행동 패턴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생활을 하거나 뭐 할 때 이쪽에서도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도 한 군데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사용하시는데 되게 불편함 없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제가 보니까 이제 가변형이 아니에요.
네. 네.
항상 테 이렇게 침상, 침상형입니다.
아니요, 일부 가변형이 있습니다.
어떻게 가변이 되죠?
일부 가변형은 뭐냐면 저희가 여기만 통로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요것만 가변형이에요.
네. 아, 아,
근데 여기서 저기서 여기까지 침상 끝까지 여기가 한 천칠백 정도 나와요.
네. 어,
천, 가운데에서 한 천칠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요 부분을 사용을 안 하겠다고 하면 요렇게 미리 요걸 걷어놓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또 되고, 예, 그 다음에 지금 요거 <laughs> 저희 살림이 있어서 이거 치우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이 가운데 칸 한 칸만 빼면 설거지를 앉아서 할 수 있잖아요.
앉아서 쓸 수 있게. 네. 네. 아, 설거지가 가능하겠다. 세수도 가능하겠는데요?
그러면 요쪽 여기서 세수도 하고 발도 씻고 다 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 요거 제가 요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음, 가능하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조금만 더 낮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더 낮추려고 보니까 다른 공간들이 많이 죽어서, 근데 이게 세수할 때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원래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낮춰서 시작을 했는데 요 밑에 청수통을, 아니 오수통을 좀 큰 거를 넣다 보니까 요거 넣고 그 다음에 싱, 싱크대 넣다 보니까 공간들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
아, 여기 오수통이 들어가요? 예.
근데 그래도 다른 거, 다른 캠핑카보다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여기 티비 모니터, 이건, 이건 전자레인지 기본인가요?
네. 네, 전자레인지 다 기본입니다.
기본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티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중에서 티비만 저희가 옵션으로 뒀고요.
여기서 티비만 옵션이에요?
예, 그 스카이라이프 셋톱박스를 올릴 수 있게끔 설계부터 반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이거 어디 하나 놓으려고 하면 되게 불편한 데 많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도 딱 아예 그 위치 셋톱박스 놓을 수 있게끔 딱 위치를 시켜놨고요.
여기에 지금 이제 큐브렉 밴, 큐브렉 밴 A타입입니다.
음. 네. 네.
A타입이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풀옵션으로 봤을 때 추가가 되는 옵션이 아까 말씀하신 티비, 셋탑박스 그거랑 또 뭐 있을까요?
예. 네. 그 다음에 뭐 어닝, 그 다음에 뭐 저희 견인장치.
어닝, 견인 장치는 사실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고요.
<laughs> 예.
네.
뭐 어닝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 그럼 티비 빼곤 거의 풀옵션이네요.
거의 풀옵션이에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인산철 배터리 이백사십 암페어, 커튼, 프라이버시 커튼, 네.
인산철, 뭐 커튼, 중간 커튼도 다 주고요.
수전 백칠십 리터 수전 이렇게 들어가고, 아,
예. 뭐, 예, 싱크대, 하여튼 눈에 보이는 건 다 줘요. 와, 바닥 매트, 예, 일열, 일열 포함.
음, 아, 바닥 매트까지. 네, 네,
그 다음에 매트리스.
네. 그렇게 해서 가격이 얼마입니까?
네. 가격은 부가세 포함 소비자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구백구십만 원.
네.
구백구십만 원에 차만 가져오면 되는 거죠.
네.
차만 가지고 오면은 요거로 설치를 그대로 해주는데 모듈형이니까 다 조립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장착은 어쨌든 이, 삼 일 안에 끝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차를 가지고 큐브렉으로 오면 안 되고 대리점으로 가야 돼요?
네, 저희는 부품만 대리점에 납품하는 형태고요.
네.
어, 전국의 대리점이 한 스무 군데 정도 지금 확보가 돼 있어요.
음,
근데 아직 대리점들이 아직 지금 뭐 기술교육이나 뭐나가 지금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마 전국적으로 확대되려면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동일한 가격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설치가 되는 거고, 자, 요게 B타입입니다.
네. 네. 네, 요게 비타입니다.
B타입은 가장 큰 특징이 보니까 저렇게 시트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예, 이 열에 시트 하나가 추가가 돼 있고요.
뒤보기 방식으로.
네네. 삼 인 가족까지 지금 뭐 실제적으로 삼 인이 작기 좁긴 하지만 어린 자녀 데리고 삼 인으로 다니는 캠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시트를 하나를 더 추가하는 개념이고요.
음. 네. 음.
침상 이유는 동일하고 저 앞에만 달라요. 그래서 나중에 이 세팅으로 하다가 아, 나는 뒤에 의자 있는 거 필요가 없다 그러면 저 세트로 그냥 갖다가 조립만 하시면 돼요.
음. A 세트로 또 변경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럼요.
아.
저희는 다 모듈화 돼 있어서 모든 이런 나사구멍 하나하나가 정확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바꾸실 수 있어요.
다 설계가 된 거구나. 아. 바꾸면 저 이거를 그러면 다시 A타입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거 다 떼내야 되는 거네요, 여기다.
A타입, A타입 바꾸려고 하면
네. 다 떼내면 돼요. 떼고서.
아니, 아니요. 요 빼서 요거 갖다 대면 돼요.
네. 아. 아, 요걸 빼서 여기 A타입에 있는 거를 갖다 이렇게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예, 둘이 바꾸셔도 되고. 예, 둘이 바꾸셔도 되고.
아, 그건 또. <laughs>
바꾸셔도 되고. 예, 이거는 다 돼요. 그리고 저희가 요 기본 침상하고 요 사이드장은 기본으로 베이스에 깔고 가요.
음.
그래가지고 저희가 요 이후에 만들어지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또 설계 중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러 여기에 타입이 현재는 두 가지밖에 안 되지만 나중에 뭐 여러 가지 타입들을 더 선보일 수 있어요. 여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펌프, 어, 워터 펌프고요.
음.
요거는 청수 퇴수구.
아, 드레인하는 퇴수구.
예, 드레인한 퇴수구인데 저희가 이거 차 구멍을 뚫지 않는 이유는 또 차 구멍 뚫는 거 제가 싫어해서.
음. 아, 아, 그대로 설치를 하셨구나, 이렇게.
<laughs> 예, 그리고 물 주입도 열고, 네, 청수 주입구를 열어서 하면 되면 저희가 이것도 제가 돌출을 좀 시킨 게 물이 넘치면 물이 떨어지게끔 이 안으로 안 들어가고, 예, 섬세하게, 나름 섬세하게 여러, 요거는 키 타입이라,
음. 아, 아, 여기 청수 주입구예요? 아. 예. 아, 섬세하게 이렇게. 한번 청수 주입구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습니다. 네. 기름 넣듯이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고, 음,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게 청수 호스라면 그냥 꽂아 놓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예, 넣고 그냥 쭉 칠십 미터가 되는 지가 알아서 흐르니까.
뭐 넘치면 요리 떨어져요.
아,
그러면은 잠그시면 되고.
알겠습니다. 칠십 미터.
네, 예.
아, 여기 물탱크 파란 게 보이네요, 저기 안에.
예, 요것도 피암마 거고요.
예.
피암마, 저희는 요 호스 자체도 그 다음에 요 청수통 모든 것들을 다 식품용으로.
네. 네. B타입, 여기 가시면 여기 A타입.
여기 A타입,
저는 마, 개인적으로 A타입이 더 마음에 듭니다.
거의 A타입 맞아요.
네, A타입 마음에 들고, 자, 여기도 수납 공간이 똑같이 있고.
예.
네.
예, 요거 수납 공간.
자, 대표님, 그러면 이제 A타입, B타입 모두 전기나 옵션 다 똑같은 거죠?
네. 다 똑같습니다.
기본 옵션은 다 똑같죠?
예, 거기서, 여기서 다른 건 냉장고만 달라요.
냉장고만 다른 거죠?
네.
아. 저거 그러면 언제부터 지금 시판되는 거예요?
저희가 현재 대리점 교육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지금 교육이 끝난 대리점에서는 장착이 가능하고요.
네.
저희가 아직 홈페이지나 뭐나에 대해서 전국 대리점망이 완벽하게 구축이 되고 나면 그거를 좀 정리해서 올리면 그 가까운 대리점에 문의하시면 될 거예요. 그게 아마 칠월 말 정도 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다 완성이 되는 거는.
또 루프탑 텐트가 또 이 큐브렉에 텐트까지 포함이 되는 건가요?
예. 어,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다른 뭐 스타렉스 캠핑카 만드는 데서 이 루프탑, 그러니까 절개형 루프탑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는 뭐 차를 자르거나 개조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요 텐트하고 저걸 지금 콜라보를 좀 해서 추후에 여기에 annex, 그러니까 룸이 하나 생기거든요.
음, 음. 네. 네.
요 룸하고 요 스타렉스 스타일 저기 뭐야 슬라이딩 도어하고 도킹을 좀 할 수 있게끔 설계 변경해서, 그렇게 되면 뭐 이쪽에 그러니까 리빙 공간이 많이 생기고 침상 공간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아, 아,
그렇게 해서 좀 확장성을 가져가 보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 인치쯤도 가능하겠네요. 위에 둘, 아래 둘.
그렇죠.
네.
요것도 기본 삼 인 이상 자고요.
네. 그렇죠.
예.
아, 확장된 텐트니까.
예, 예.
네.
루프탑이 요게 아마 사 인용일 거예요.
그러네요.
예, 예.
사이즈가. 네.
기본 예, 예, 예.
사 인까지는 빡빡하죠. 세 명 정도.
그렇죠.
<laughs> 네.
삼 인 자고, 여기서 이 인 자고.
이 인자 다섯 명까지 시침할 수 있는.
예, 예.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뭐 등유난로 같은 거 하나 놓으면 뭐 여기도 난방되고 난방되고, 예, 겨울 캠핑까지도 가능하게 여기 좀 밀착성을 가지게 도킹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연구 중입니다.
겨울 캠핑 할 수 있는. 음. 큐브렉 밴. 그러니까 조립 세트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모듈형 차박 가구라고 해야 되나?
시스템이죠.
파, 차박 시스템?
시스템이죠. 왜냐하면 전기부터 뭐 수도 뭐부터 다 들어가니까.
네, 차박 시스템. 네. 다 들어가 있으니까. 네. 그런 시스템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직접 판매하시진 않고 대리점을 통해서 전국에 이십 개 정도가 있다는 거죠.
예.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차츰 또 광고를 하세요. 광고하셔갖고 알리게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시기에 이제 부가세 포함 구백구십만 원인데 저는 이게 비싸다 싸다 말은 못 하겠습니다.
네. <laughs>
다 생각하신 사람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가치 기준이 다르고.
네.
어,
이거를 솔직히 소비자 기준으로, 소비자가 기준으로 들어간 부속들 다 하면 구백만 원 넘습니다.
그럼 대표님 남는 게 없잖아요.
<laughs> 저희 그래서 이제 대량 생산을 하는 시스템, 그 다음에 뭐 중국에서 저희가 직접 컨택 해가지고 필요한 물건들 컨테이너 단위로 들어와서 지금 물량을 확보하고, 이제 그런 개념들이 있어요.
어.
네.
원래 어떤 사업 하셨습니까?
저는 <laughs> 원래는 디자인 업체를 했고요.
네.
그냥 뭐 캠핑 좋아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견인장치 하다가 이제 차박 시스템까지.
네, 여기까지. 예.
네. 자, 캠핑제국 사이트에 정보 다 올려주십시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 보고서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좋은 정보 얻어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